안녕하세요. 청담리츠부동산 김종찬입니다. 제가 현재 나와 있는 곳은 강남구 삼성동이고요. 저기 뒤에 지하철역이 보이는데 저곳이 봉은사역이고 이 뒤에 공사 현장이 보이는데 이곳이 삼성동의 영동대로 지하복합개발공사 현장입니다. 저기 뒤에 큰 빌딩이 보이는데 저곳이 아셈타워와 트레이드타워인데 이 GBC죠. 이 현대차 그룹의 사옥 공사 현장이 있는 곳입니다. 즉 쉽게 얘기해서 제가 나와 있는 이 삼성동 영동대로는 강남구 서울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에서 가장 핫한 부동산 투자처입니다. 아마 이곳 삼성동 영동대로 변쪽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부동산 투자처라는 것은 부정할 사람이 없다고 생각되고, 현 시점 개발이 완료가 안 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삼성역 쪽으로는 대로변으로 평당 8억 이상의 실거래가 되었고요. 그 일대로 현재 건물을 살려면 무조건 10억 이상은 줘야 건물을 살 수 있을 겁니다. 이 건물주들 입장에서는 10억, 12억, 13억을 준다 그래도 안 팔 확률이 높을 만큼 최고의 입지고, 그리고 임대료 또한 저기 트레이드 센터나 그 옆에 파르나스 타워 같은 경우 평당 임대료가 50만 원을 넘어갈 만큼 대한민국에서 임대료 또한 가장 비싼 수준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현 시점 이렇게 높은 가격에 실거래되고 높은 금액의 임대 시장이 형성되어 있는데 이제 시작도 안 했다는 점이죠. 이 영동대로 뒤편이 이제 공사가 되면은 저기 도로가 공원이 될 거고요. GBC가 다 준공되고 나면은 현대차 그룹에서 이곳을 사옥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현대차와 관련된 협력사들도 이곳 일대로 모두 모일 것이고, 그럼 고급 인력들이 이곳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연봉이 높은 고급 인력들이 이곳 일대로 밀집되면은 상권도 당연히 고급화 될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서울시에서 이곳 일대를 묶어서 개발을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좋고 많은 개발 소식들이 이제 시작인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이 이 삼성동 영동대로변을 끼고 있는 아주 꼬마 빌딩인데 한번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이 앞에 보이는 지하철역이 봉은사 있고요. 3번 출구고요. 지금 이곳이 영동대로입니다. 저기 앞에 공사 현장이 이 공원이 되는 영동대로 지하복합개발공사 현장이고요. 이 앞에 트레이드 타워나 뒤쪽에 삼성역에 있는 글라스 타워가 보입니다. 이 삼성역 일대로는 정말 천지가 개벽한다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 이 많은 개발이 확정된 곳입니다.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면 청담역이 나오고 영동대교가 나오는 곳인데 이 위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봉은사역에서 한 2, 3분 정도 걸어온 것 같은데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영동대로 변에서 바로 이면에 위치하고 있는 여기 앞에 보이는 조그마한 빌딩입니다. 이 빌딩은 말 그대로 정말 꼬마 빌딩인데 얼핏 봐도 건축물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은 걸 확인할 수 있죠. 대지 면적이 30평에 지어진 건물이고요. 1층은 자주식으로 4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2, 3, 4층 사무실 공간이 있고 5층에 옥상 루프탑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의 전체 면적은 한 50평에서 60평 정도를 사용할 수 있고요. 2023년에 신축된 건물이기 때문에 건물 외부도 물론이지만 건물 내부도 손볼 거 없이 즉시 사용 가능한 상태입니다. 이제 영동대로에서 대로변 건물 바로 옆 건물이고요. 입지도 정말 좋고 건물도 깨끗하고 신축 건물이기 때문에 이 정도 규모의 건물을 찾으시는 분 또는 내가 투자 목적으로 이렇게 꼬마 빌딩을 찾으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충분히 검토해 보실 수 있는 건물입니다. 건물 내부로 가서 이제 공간이 어떻게 생겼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1층 공간입니다. 엘리베이터 물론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1층 공간 한켠에 이제 창고식으로 이렇게 별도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공간은 직접 활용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창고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도 상당히 큽니다. 12인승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 오티스사의 엘리베이터로 설치가 된 모습입니다. 먼저 지상 5층 이 루프탑 공간입니다. 이 공간을 온전하게 나만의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고요. 이 루프탑 공간이 결코 적지 않은 공간인데 이 공간도 꾸민다면 아주 멋지고 유용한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이 아파트가 그 유명한 삼성동 아이파크고요. 이 뒤쪽으로 삼성동 주택가 조망이 가능한 모습입니다. 이제 저 앞쪽 대로변이 영동대로이고 이 뒤쪽으로는 오래전에 고급 주택가였으나 삼성동 GBC 공사나 지하복합개발공사가 맞물리면서 이 앞에 보시듯이 이 대규모 공사가 이제 막 시작되는 곳입니다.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곳 일대로는 많은 개발이 예상되는 곳이고요. 이제 아래층으로 내려가서 내부 공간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이곳이 지상 4층입니다. 이제 한 층당 한 17평 정도의 공간을 사용할 수 있고요. 이 반듯한 공간에다가 전면에는 통유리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개방감을 갖춘 모습이고 17평이라는 공간이긴 하지만 답답함이 느껴지지 않는 효율적인 공간입니다. 냉난방이 물론 설치되어 있고요. 이 전면과 측면 쪽에 이렇게 통유리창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각 층에는 이렇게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 남자 화장실과 여자 화장실이 구분되어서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각 층에는 모두 똑같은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데 지상 3층도 마찬가지로 17평의 공간을 사용할 수 있고 똑같이 냉난방기 설치되어 있고요. 통유리창이 설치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똑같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오늘은 강남구 삼성동 영동대로 바로 이면에 이 신축 꼬마 빌딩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해당 건물 입지도 너무 좋고 건물 규모도 이 정도 규모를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아주 적절하지 않을까 생각되어서 소개해 드리게 되었습니다. 내부 공간도 한 층당 17평을 사용할 수 있지만 통유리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전혀 답답한 감은 없었고요. 지상 5층도 온전히 나만의 루프탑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 해당 건물은 매매도 진행하고 있지만 전체 통임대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와 관련돼서는 유선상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해당 건물에 대한 세부사항을 읽어드리고요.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주소는 서울시 강남구 삼성동이고요. 전면에 6m 도로를 끼고 있고 바로 앞에는 영동대로 대로변을 끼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30.3평이고요. 건축물은 지상 1층부터 지상 5층까지 총 연면적이 59평가량 되고 한 층당 면적은 17평가량 됩니다. 1층에 주차 4대 가능하고요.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 2023년 6월 달에 준공된 신축 건물입니다. 중요한 매매 금액은 59억 원이고요. 평당 매매 금액은 1억 9천만 원대입니다.